안녕하십니까 학생 여러분. 예, 여러분들 과학선생님 캡틴차의 곽입니다. 자, 오늘 수업 시작하기 전에 날씨가 무척이나 더워졌습니다. 그래서 조금 시원한 느낌으로 쌤이 한번 수업을 진행해 볼까 합니다. 그래서 화면도 좀 파란색, 하늘색 계열로 선택을 해가지고 좀 시원한, 그리고 풀이도 시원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할 내용은요. 네, 이렇게 안전한 전기의 사용입니다. 자, 얼마 전에 쿠팡에서 화재가 났습니다. 화재 원인은 아직 밝혀지진 않았지만 소방관 한 분께서 거기에 불을 끄러 들어가셨다가 자기 동료들 다 내보내고 자기가 마지막으로 50m 앞에 출구를 앞에 두고 나오지 못하고 순직하셨다고 합니다. 자, 굉장히 우리가 감사해야 되고, 그리고 마음을 모아서 그분의 영면을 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안전한 화재의 원인이 된 이 전기를 어떻게 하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느냐면은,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가장 간단한 방법, 알아야 될 것은 뭐냐면 바로 멀티탭의 사용입니다. 여러분들 가정에서 멀티탭 많이 사용하시죠? 특히 컴퓨터 같은 데 보면은 컴퓨터 같은 데 여러 개가 꽂혀 있습니다. 과연 이렇게 해도 될까? 그러면 아무거나 꽂아도 될까? 라고 한 번쯤 의문을 가졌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어떻게 하면 안전한 멀티탭 사용을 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멀티탭에 보면요, 이렇게 주의사항이 다 있습니다. 주의사항이 이렇게 스티커로 붙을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 양각으로 이렇게 붙어있는 새겨진 경우도 있습니다. 자, 둘 다 볼까요? 자, 둘 다 보면은, 자, 봅시다. 자, 여기에 보면은, 예. 자, 여기 250V라 되어 있죠. 250V. AC라는 것은 교류를 말합니다. 교류. 교류 250V. 250V 정격 용량이랍니다. 이 정격 용량이라는 것은 최대치를 말해요. 최대치. 그럼 왜 최대치라고 안 하고 정격 용량이라고 할까? 근데 최소는 또 최소치라고 해요.
자, 정격 용량. 전체, 전부 그 기능을 전부 사용했을 때를 말합니다. 정격으로 사용했을 때 250을 넘으면 안 되니까 우린 별로 신경 쓸 것이 없습니다. 집에 가정에 들어오는 전압이 220V이기 때문에 250 이하이기 때문에 전압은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자, 그런데 옆에 있는 이 16A 전류죠, 전류. 전류를 우리가 신경을 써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옆에 있는 요 멀티탭도요, 250V 16A가 나오죠. 자, 그 다음에 밑에 거는 볼게요. 요것도 16A하고 250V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16A 말고 50A짜리도 굉장히 있습니다. 그리고 12A짜리도 있고요. 10A짜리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전류, 허용 전류라 하면 허용 전류가 작으면 작을수록 멀티탭에 뒤에 멀티탭에 전선이 있죠. 전선의 굵기가 얇습니다. 허용 전류가 작으면 작을수록 멀티탭의 전선이 얇아요. 그래서 전선이 좀 얇다. 아, 그럼 이거는 허용 전류가 크지 않겠구나 라고 해서 가전제품 중에서도 전열기를 사용하면 안 돼요. 그 중에서도 뭐 선풍기나 이런 것들을, TV 같은 것들을 꽂아서 쓰면 되겠지만 전열기구 있죠. 다리미, 헤어드라이, 뭐 에어컨 이런 것들은 절대로 사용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굵으면 굵을수록 허용 전류가 크다는 거, 그런 걸 좀 상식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16A는 그럼 어떻게 계산하는 거죠? 라고 물어보실 수 있죠. 자, 그래서 쌤이 그것을 어떻게 계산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또 있죠. 여기 보면은 2800W를 초과하지 마십시오 돼 있죠. 총 용량입니다. 그러니까 1000W짜리를 뭐 4구라고 칩시다. 4구가 있으면은 멀티탭의 종류에도 여러 가지가 있죠. 2구 꼽는 게 2개라는 뜻입니다. 예. 4구짜리가 있고 4개짜리 꼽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2구짜리가 있고 3구짜리가 있고 어떤 건 10구짜리도 있습니다. 자, 우리가 컴퓨터 같은 데 보면은 많은 걸 꼽기 때문에 19구짜리를 쓰지만 굵기가, 멀티탭 굵기가 그렇게 굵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컴퓨터는 그만큼 소비 전력이 작습니다. 그래서 흐르는 전류도 작기 때문에 많이 꽂아도 됩니다. 그렇지만 확인을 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멀티탭에도 종류가 많아요. 이렇게 사각형으로 생긴 큐브형도 있고요. 그 다음에 길다란데 판이 있어요. 판때기처럼 여기 뭐 중국이나 다른 나라는 꼽는 게 조금씩 틀려요. 110V를 쓰기도 하고요. 이렇게 콘센트가 이렇게 생긴 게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거. 그 다음에 우리처럼 이렇게 동그란 게 돼지코가 이렇게 있는 게 있고요. 자, 이 소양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요즘에는 직구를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런 걸 잘 보고 사셔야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도록 하죠.
이거 안 넘어가지네요. 자, 그러면 이걸 꺼야 되겠습니다. 자, 넘어갑니다. 자, 그러면 오늘 세 가지 제품에 대해서 해보도록 하는데요. 이 세 개 다가 소비 전력이 굉장히 큰 것들입니다. 가장 큰 것이 바로 인덕션이에요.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여러분들이 사용 안 하죠. 여러분들의 부모님이 사용하시는 인덕션은 우리가 가져온 제품 중에서 가장 소비 전력이 큰 겁니다. 소비 전력이 가장 커요. 그래서 인덕션 같은 경우에는 멀티탭에 꽂으면 안 됩니다. 그냥 벽에 있는 콘센트에 꽂아야 돼요. 벽에 있는 콘센트는 50, 그러니까 보면 여기 두꺼비집 같은 거 있죠. 두꺼비집에서 차단기가 쫙 달려있는 거 있어요. 거기 보면 차단기 보면은 몇 암페어인지 다 적혀 있어요. 스위치 손잡이에 보면은 50암페어다, 뭐 30암페어다 이런 게 적혀 있어요. 그래서 콘센트에는 조금 높은 걸 꽂아도 됩니다. 그래서 3300W짜리 인덕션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 한번 보죠. 자, 전자레인지입니다. 전자레인지. 자, 전자레인지는 일단 소비 전력이 얼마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쭉 보니까 이게 제품의 상세 정보입니다. 상세 정보. 자, 제품에도 적혀 있지만 이렇게 쇼핑몰에도 가도 그 제품에 클릭하면은 스펙이라 해가지고 이렇게 제품 상세 정보가 있습니다. 거기서 소비 전력 있죠. 소비 전력. 소비 전력이 1570W입니다. 작지가 않네요. 1570W. 자, 요거는 전자레인지도 700W짜리가 있고요. 1000W짜리가 있는데 이 700, 1000은 안에 microwave가 나오는 걸 말하고요. 이때 전자레인지가 소비하는 전력은 그보다 큽니다. 1500W가 돼 있죠. 1500W. 아, 1570W. 자, 그 다음에 인덕션입니다. 인덕션은 이거는 3구짜리 인덕션입니다. 3구짜리 인덕션. 3구라는 것은 여기 이렇게 네모판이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동그라미가 있습니다. 요게 1000에서 2000W가 먹습니다. 2000W. 그런 것이 두 개가 있어요. 그리고 얘는 최대치가 1000이에요. 그럼 세 개를 다 틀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세 개를 최대치로 틀면은 얘는 2000, 얘도 2000, 얘는 1000이니까 총 5000W가 되죠. 자, 그런데 이렇게 되게 설계를 하지 않습니다. 5000W가 되면은 아무리 강한 콘센트라도 안에서 구리가 녹아요. 너무 많은 열이 나서 녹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3300W로 제한을 합니다. 다시 말해서 얘를 2000W를 쓰면요, 나머지 두 개 중에 한 개는 1300W밖에 쓸 수가 없습니다. 3300W까지 밖에 못 써요. 얘를 만약에 1000을 쓰면요, 얘도 1000을 쓸 수가 있고요, 얘도 1000을 쓸 수가 있어요. 3300을 안 넘게만 하면은 이렇게 쓸 수 있게 만들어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에어컨입니다. 에어컨도 굉장히 전기를 많이 먹는 큰 전류가 흐릅니다. 자, 그래서 보면은 소비 전력이 최대 정격이 최대란 말이라 했죠. 정격이 2050W, 그 다음에 최소가 330W입니다. 최대치라는 것은 뭐냐면 에어컨을 성능을 최대로 올렸을 때 파워 냉방을 하고 바람 세기도 가장 세게 했을 때를 말하는 거고요. 330W라는 것은 가장 약한 바람 세기로 송풍 정도, 제습 정도 했을 때를 말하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다 정격으로 최대치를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세 개를 최대치를 사용했을 때에 얼마만큼의 전류가 흐를까, 콘센트에 멀티탭에 꽂으면 될까 안 될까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왼쪽에다가는 에어컨을 꽂고요. 그 다음에는 인덕션, 에어컨, 인덕션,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를 꼽았어요. 생각만 해도 아찔하죠. 알면은 아찔합니다. 인덕션 하나만 꽂아도요, 이 전선이 버틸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런데, 자, 그러면 이것을 계산하기 위해서 회로도를 알아야 돼요. 자, 이 멀티탭은요, 우리 가정에 들어오는 모든 전압은 220V고요. 220V를 모든 콘센트에서 유지를 하려면 전부 다 무슨 연결이 돼야 될까요? 자, 무슨 연결이 돼야 될까요? 직렬 연결을 해야 될까요? 콘센트끼리 직렬 연결을 이렇게 해야 될까요? 아니면 병렬 연결을 해야 될까요? 예, 직렬 연결을 하면요. 직렬 연결을 하면은 얘들이 꼽는 만큼 220을 나눠 먹어요. 그래서 만약에 5개 꽂았으면 5개가 220을 나눠 먹어서 5개의 전압을 합하면 220이 됩니다. 그러면 5개를 공평하게 나눈다 하더라도요, 한 개당 110 이렇게 하면 조금 작겠죠. 예. 그런데 병렬을 연결하면요. 병렬을 연결하면은 얘들이 똑같은 전압이 걸립니다. 자, 병렬 연결했을 때는 전압이 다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전류가 각각 다른 전류가 흐릅니다. 각각 다른 전류가 흘러요. 자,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로도입니다. 자, 회로도. 자, 회로도 나와라. 자, 제일 위에 3300W짜리 뭐였죠? 인덕션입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2050W짜리 에어컨입니다. 자, 그 다음에는 1570W짜리 전자레인지입니다. Microwave. 자, 그리고 세 개를 동시에 꽂았을 때 여기에서 걸리는 전압을 먼저 보도록 하죠. 자, 전압은 자, 여기와 자, 여기의 끝이 어디예요? 여기 끝이, 아이고, 이상하게 가네요. 끝이 바로 전원이죠. 자, 이쪽 끝도 한번 보도록 하죠. 끝을 쭉 따라갔더니 이렇게 전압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가 220V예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 220V라고 하는 전압이 걸립니다. 220V.
자, 그러면 여기에 얼마의 전류가 흐를까? 자, 전력은요. 자, 이게 소비 전력이죠. 전력은 P라고 표시를 하고요. 전력의 식은 VI입니다. VI. 자, 뭐냐면 전력은 전압, 이 가전의 이 저항에 걸리는 전압, 가전기구에 가전제품에 들어가는 전압 곱하기 가전제품에 흐르는 전류가 되겠습니다. 전류. 자, 전류. 자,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전류를 구하고 싶죠. 그럼 I는 어떻게 돼요? I는 P분의, 아니죠. I는, 잠깐만요. Sorry. I는, 네, 쌤이 수학 못하는 거 아니에요. 수학 잘합니다. 자, I는 V분의 P죠. V분의 P. 자, V분의 P. 자, 그럼 이거 한번 해봅시다. I는 V가 얼마입니까? 220V죠. 220V분의 3300W가 되겠습니다. 자, 계산을 해보죠. 11로 약분되죠. 11로 약분되면 얘는 2입니다. 20입니다. 20. 20분의 여기는 11, 30이죠. 5. 그러면 15A입니다. 15A. 15A가 지금 여기 흐르고 있습니다. 자, 파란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응? 마우스 어디 갔노? 아, 마우스 어디 갔지? 자, 표준말을 씁니다. 표준말을 쓰겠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15A가 지금 여기 흐릅니다. 여기에도 15A 흐르고요. 여기에도 15A의 전류가 흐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네, 다시 빨간색으로 바꿀게요. 자, 여기 2050W짜리가 있어요. 그럼 여기에는 얼마의 전류가 흐르는지 I는 자, 220분의 220V분의 2050W가 되겠습니다. 아, 암산이 안 되죠. 암산이 안 되니까 쌤이 바로 계산기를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계산기가 안 나오네요. 아, 나왔습니다. 자, 계산기가 나왔어요. 자, 2050 나누기 220은 네, 9.3181818 무한소수가 나오네요. 그러면 9.31 하겠습니다. 자, 9.3 암페어 되겠습니다. 9.3 암페어. 자, 9.3 암페어. 어이구, 저게 벌써 뜨면 안 되는데. 자, 9.3 암페어입니다. 자, 여기에는 I는, 여기에는 자, 9.3 암페어가 흐릅니다. 자, 여기에 다 지워져 버렸네요. 네, 아이캔 스크린은 안 지워지는 것 같은데. 자, 요거는 아까 15A가 흘렀죠. 15A. 여긴 9.3A. 여기도 9.3A가 흘러서요. 이 두 개가 지금 여기서 만납니다. 만나서 두 개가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는 얼마가 흐를까요? 합해집니다. 자, 여기에 15A, 9.3A가 흘러서요. 여기는 24.3A가 흐르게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 얼마가 흐르는지 보도록 하죠. 여기에 얼마가 흐르냐. 자, 여기도 I는 자, V분의 P죠. 220V 분의 1570W입니다. 아, 또, 네. 아, 헷갈립네요. 그죠? 자, 다시 또 꺼내려면 이걸 또 꺼야 되는데, 자, 1570 나누기 220입니다. 1570 나누기 220. 자, 1570 나누기 220V는 얼마냐? 예, 7.136363 무한소수가 나와요. 그러면 7.1로 하겠습니다. 7.1. 자, 7.1. 자꾸 귀찮게 하네요. 누구처럼. 아, 농담입니다. 자, 여기 7.1이에요. 아, 또 다 지워버렸죠. 여기에, 자, 이제 다 기억나죠? 7.1A가 흐르고요. 여기에는 9.3A, 여기에는 15A가 흐릅니다. 그래서 이 두 개가 합쳐져서 얼마가 흘렀죠? 24.3A. 여기 7.1A가 흐르죠. 7.1A. 두 개가 합쳐지면 얼마가 되죠? 31.4A가 흐릅니다. 다시 말해서 여기가 지금 전선 부분이에요. 전선 부분. 전선 부분입니다. 31.4A. 와우. 정말 위험합니다. 그죠? 자, 어디냐면요. 바로 여기입니다. 자, 이 부분에, 자, 이 부분에, 자, 이 부분에, 이 부분에 전선에 31.4A가 흐릅니다. 와우, 31.4A면요. 와, 얼마만큼인지 정말 감도 안 옵니다. 여기에 만약에 구리선이 16A, 16A가 허용 전류다. 아까 봤듯이 정격 전압이, 그러니까 최대치가 16A라고 합시다. 그러면 31.4면 거의 두 배죠. 두 배가 흐르면 얘가 어떻게 될까요? 자, 어떻게 되는지 쌤이 얼굴을 보면서 보도록 하죠. 자, 전선이 있어요. 전선이 있는데 이 전선에는요, 고무로 되어 있는 피복이라는 것이 씌워져 있어요. 그리고 두 가닥이죠. 여기 피복이 이쪽에도 이쪽에도 씌워져 있고 그 바깥에 한 번 더 피복이 씌워져 있습니다. 이렇게 하얀색으로. 안에 보면은 검은색, 빨간색 또는 검은색, 갈색으로 되어 있고 피복이 씌워져 있어요. 이겹으로 씌워져 있죠. 그런데 요 안에 열이 나요. 열이 막 나면, 열이 나는 이유는요, 이 구리 원자 사이에 전자가 지나갑니다. 근데 전자가 너무 많이 지나가니까 원자와 전자 사이에 마찰이 일어나요. 마찰이. 그래서 뭐가 생길까요? 마찰이 있으면 열이 납니다. 열이 나요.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서 구리가 굵으면 돼요. 굵으면은 마찰이 잘 생겨나지 않겠죠. 왜냐면요, 이 전류가 많으려면은, 만약 그 전류는 어디로 흐르냐면 구리선에 요 바깥쪽 있죠. 안으로는 안 흘러요. 또 바깥 표면으로만 흐릅니다. 표면으로만. 표면 흐르는데 여기 굵으면 굵을수록 표면적이 넓어지니까 많은 전류가 흘러도 되겠죠. 근데 좁으면은 막 이렇게 그 막 정체된 현상처럼 일어나는데 전류가 그만큼 많이 하니까 여기에 마찰이 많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교통사고가 나듯이 좁은 길에 많은 차가 가면 교통사고가 나듯이 얘도 그러면 화재가 나요. 왜? 두 가닥이 피복이 녹아서 두 개가 붙어. 구리선 두 개가 붙어요. 붙으면 어떻게 될까요? 붙으면은, 자, 옴의 법칙 배웠죠. 옴의 법칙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옴의 법칙은 V는 IR입니다. V는 IR. 전압은 전류 곱하기 저항이에요. 자, 그런데 자, 보세요. I는 R분의 V인데 여기에서 두 선이 이렇게 가다가 두 개가 이렇게 합쳐졌단 말이죠. 합쳐지면 저항이 0이 됩니다. 저항이. 여기 원래 저항이 달려 있어야 되는데 저항이 0이다. R이 0이 돼버려요. 그러면 0분의 220이 되죠. 이거 얼마입니까? 무한대죠. 무한대. 무한대의 전류가 흘러버립니다. 저항이 없으면은 여기 무한대의 전류가 흘러가지고 엄청난 열이 나요. 그래서 구리, 자, 다시. 그래서 구리가 엄청난 열이 순간 딱 저 합선이래요. 합선. 합선이 되는 순간 이 구리는 다 녹아버립니다. 다 녹아버리고 사방으로 팍 하고 튀어버리죠. 그러면서 주위에 커튼 같은 데 가면요, 이 녹은 구리는 엄청 뜨겁겠죠. 녹았으니까. 그래서 커튼 같은 데나 먼지 같은 데 가서 불이 나버립니다. 쌤이 군대에 있을 때 군대 기지장이라고 있어요. 간부가 자기 이사한다고 우리들을 다 데리고 가가지고 집에 이삿짐 나르고, 쌤은 그때 통신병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통신, 그러니까 전자장비를 다루는 병사였습니다. 그래가지고 내보고 전자장비니까 거기 집에 이사 가면은 벽에 달린 콘센트 있죠. 콘센트를 저보고 설치하라합니다. 그리고 보면 콘센트 그 플라스틱을 딱 떼보면 뒤에 구리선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구리선이 두 개가 두 가닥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위에 거 밑에 거 하다가 위에 거 이렇게 드라이버로 이렇게 막 쪼고 있었어요. 위에 거 쪼다가 이게 손이 삐끗해가지고 드라이버가 쑥 떨어졌어요. 떨어지는데 밑에 나와 있는 구리선 두 개에 딱 붙었어요. 이렇게 되는 순간 이 드라이브의 이 금속과 이 구리가 동시에 녹으면서 사방으로 쫙 튀면서 그 비싼 가구들에 다 튀었어요. 저는 그날 죽도로 맞았습니다. 죽도로 맞고 또 맞고 군장 돌고 휴가 잘리고, 예, 하여튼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그 분의 성함이, 기장 성함도 김영식이라고, 예, 저보다 12살 많았는데 얼굴은 저보다 한 30살 많은 것처럼 보인 그런 기지장이 있었습니다. 그때 간부가 상사였고요. 예, 예, 뭐 그렇다고요. 하여튼 그런 이야기 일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 녹은 금속 액이 주위에 튀면서 어마어마한 온도겠죠. 튀면서 다행히 쌤은 사다리 위에 있었기 때문에 위로는 안 튀었어요. 아니면 쌤이 만약에 옷에 붙었거나 하면 옷이 불이 확 났겠죠. 또는 어마어마하게 큰 화상을 입었겠죠. 예, 그러면 이제 쌤은 어떻게 되느냐? 바로 의병제대를 합니다. 예, 군에서, 그리고 그 간부는 큰일 나겠죠. 자기 마음대로 사병을 갖다가 자기 사적인 일에 시켰으니까.
그러면 저는 장애인이 되고 국가유공자가 될랑가 모르겠어요. 사적인 일을 썼기 때문에. 아무튼 그래가지고 제가 그때 큰 걸 깨달았습니다. 전기는 진짜 조심해야 되는구나. 전기는 자칫하다가는 갑니다. 큰 전류가 있으면 바로 갑니다. 전압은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큰 전류에 사람은 갑니다. 죽거나, 얼마 전에도 노동자가 전기 작업하다가 돌아가셨습니다. 갑자기 심장마비로, 전기의 감전사로 돌아가셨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자, 보도록 하죠. 자, 계속해서 하면요, 여기 무한대의 전류가 흘러가지고요, 이 합선이 됩니다. 합선이 된 무한대의 전류가 흘러서 화재가 나게 됩니다. 여러분들 멀티탭을 사용할 때는 절대로 전열기구를 멀티탭에 끼워서는 안 돼요. 전열기구를 하면요, 열이 나는 기구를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뭐 인덕션도 그렇겠지만 전자레인지도 전자레인지 정도는 멀티탭에 꽂아도 돼요. 1570밖에 안 되니까. 큰 경우가 1570이에요. 1570 같은 경우에는 아까 봤지만, 자, 계산기 또 드려볼게요. Alt Tab. 자, 1570. 아까 계산했죠? 나누기 220은 예, 7.1A 나옵니다. 7.1A. 최대치로 돌렸을 때 7.1A 나오니까 그렇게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자, 이렇게 전체 용량이 16A를 초과하면 전선에 과도한 열이 발생하여서 합선을 일으키고 이는 화재의 원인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번 가전기구를 잘 보세요. 다 있습니다. 자, 쌤이 한번 볼게요. 쌤 주위에 무슨 가전기구라고는 잘 보이지가 않네요. 자, 여기 보면은 앰프가 있습니다. 앰프. 앰프. 자, 앰프, 소형 앰프입니다. 소형 앰프고, 여기 뒤에 보면은 아이고, 전기가 꽂혀 있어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얼마나 적혀 있습니까? 확대를 안 되네. 자, 여기 130, 아니요, 30A, 30와트. 30와트입니다. 30와트. 30와트면은 굉장히 작습니다. 그죠? 30와트. 계산해 볼까요? 자, 30 나누기 220은 0.136A. 0.13. 굉장히 작죠. 1A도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 개 꽂아도 괜찮아요. 근데 이 앰프도 큰 용량은 큽니다. 그리고 소리의 크기를 말할 때 소비 전력을 말해요. 30와트짜리 앰프. 그리고 우리가 컴퓨터에서는 소형 있죠. 소형 이렇게 길게 생긴 그런 스피커 같은 경우에는 3와트입니다. 3와트. 30와트도 아니고 3와트짜리 두 개니까 6와트짜리죠. 소비 전력이 최대치로 했을 때 6와트가 나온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뭐 다른 것들도 이렇게 와트, 전구, 전등할 때도 30W짜리 백열등, 30W짜리 형광등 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30W짜리 LED. 같은 30W라도 밝기가 틀려요. LED가 가장 밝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수업은 선생님 군대의 어떤 추억, 악몽이 잠깐 떠오르면서, 예, 군대에서 가장 기다리는 낙은 뭐냐면 휴가입니다. 그 휴가, 예, 4일을 잘렸어요. 정말 지옥 같았습니다. 물론 다른 일도 있었어요. 다른 일도 있어요. 그것도 다 좀 불하고 관련된 겁니다. 그게 두 개가 누적이 돼가지고 휴가 4일이 잘렸는데, 아무튼 군장 돌고 휴가 잘리고 아무튼 그래가지고 쌤이 그래서 무사히 제대했습니다. 제 날짜에 제대를 했습니다. 전역했죠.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도 또 재밌는 이야기가 있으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디오스!